한 명은, 자, 지금 영역이 몇 개 있는 거야? 6개가 있는데 5명의 조사원이 나간 거예요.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한 명당 한 개 지역을 하게 되면 하나 남잖아, 지역이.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5명 중에서 한 명은 그냥 너무 떨어져 있는 거 가기에는 힘드니까 서로 이웃한 2개의 지역을 나머지 4명은 그냥 남은 4개에서 한 개씩 담당한다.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지금? 이렇게 5개가 있는, 아, 6개가 있는데 사람이 5명밖에 없으니까 그러면은 5명 중에 한 명은 이렇게 이렇게 가기에는 너무 머니까 이웃한 거 이렇게 2개 그냥 쓰는 걸로 하자. 너희가 뭐 조사해라. 한 명은 희생을 해라. 자, 이렇게 했을 때 이 조사원 5명의 담당 지역을 정하는 수는, 일단 우리가 인식해야 되는 게 담당자 사람이 5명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뭘 만나는 것도 다 다른 거예요. 아, 사람이 일단 다르구나. A, B, C, D 이렇게 써요. 쓰시고, 영역이 지금 아무 구분이 안 돼 있잖아. 내가 구분시켜주는 거야. 여기 이렇게 땅에다가 이름을 써놔요. 이렇게 땅에다가 이름을 썼어. 그럼 지금 문제 중요한 거는 나머지 4명은 그냥 알아서 그냥 하나씩 맞는 거니까 마지막에 factorial 돌리면 되는 문제고, 이웃한 2개가 몇 개나 있는지부터 계산해야 돼. 여기서 이웃한 2개가 여러 개 있잖아. A, B 지역을 그 한 명이 맡았을 수도 있고 A, C 지역일 수도 있고, 뭐 이웃한 걸 했으니까 이렇게 경계선이 이웃한 것들은 다 이웃한 걸로 보는 거란 말이야. CF도 있고 DF도 있고 되게 많잖아요. 그럼 이웃한 지역이 총 몇 개인가? 경계가 일부라도 닿은 두 지역은 서로 이웃한 지역으로 본댔으니까 이웃한 지역의 개수부터 먼저 계산할게. 뭐야 이거? 이웃한 지역. 자, 몇 개인지 봅시다. 자, 이거를 차근차근히 순서쌍으로 쓰는 연습을 해야 돼. 알파벳이 A가 빠르죠? 그럼 A부터 출발하는 거야. A랑 B랑 조사했을 수도 있고, 그 다음 A를 계속 유지시킨 채로 중문항 쓰면 안 돼요. A랑 C였을 수도 있고, 또 A랑 어디가 이웃하고 있어? 그렇죠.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다 했잖아. B로 넘어가는 거야. 대신에 A를 안 쓰면 되는 거야. 저기 A, B 써놨으니까. 그럼 B랑은 얘는 쓰지 말고 얘랑 이웃한 거 여기 하나, 또 누구 있어? D 이렇게 하나. 끝났지? 그럼 이제 또 누구로 넘어가? C로 넘어가고, C는 대신에 A랑 B는 또 제거하는 거야. A, B는 다 썼으니까. 그럼 C랑 이웃한 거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고 다 있잖아요. 그럼 C, 뭐랑? D랑 또 C, E랑 C, 이렇게 될 수 있고. 그럼 끝났지? 누구로 넘어가? D로 넘어가고 A, B, C는 다 쓰지 마는 거야. 그럼 D로 넘어갔을 때 A, B, C, 뭐 A는 이웃할 줄 남았지만 누구 쓰면 돼? F 한 개 써주면 되고. 그럼 끝났죠? 이제 E로 넘어가는데 A, B, C, D 다 안 쓰면 되는 거예요. 누구 써주면 돼?
F는 이제 없죠. 다 썼으니까. 그럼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의 이웃한 지역이 일단 있는 거야. 자, 그럼 이 10개 중에서 하나 골라야 되죠. 뭐 할래? 그 한 명한테 뭐 할래? 골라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일단 나는 지역을 이제 정한 거야. 이웃한 지역을 정했고, 그 다음에 이제 누가 할지도 아직 안 정해진 거잖아. 이 5명인데 누가 2개 지역 할래? 그럼 뭐 가위바위보 뭐 하겠죠. 그럼 경우에서 또 몇 개 있는 거야?
5,
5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지역, 이웃한 지역을 조사할 조사원을 뽑는 경우의 수가 또 붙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 5명 중에 누군가가 뭐 EF를 했든 간에 이제 뭔가를 했겠지. 이제 남은 4명끼리 이제 또 뭐 할지 또 결정해줘야 되는 거잖아. BCD가 ABCD한테 어떻게 들어가냐는 거잖아. 그럼 여기에 이 ABCD를 일렬로 나열하는 개수만큼 발생하는 건 거야. A, B, C, D면은 B가 A, C가 뭐 B, D가 뭐 뭐니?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고, 뭐 B, C, D, A면은 각자 어떤 거 맞는 거 하겠죠. 그러면 그냥 4개를 뭘 돌리면 되는 거야?
팩토리얼.
그치, 4 factorial. 이게 답인 거예요. 이게 좀 치아봐. Thank you. 자, 내려가서 195번. 자, 5개의 숫자 2, 3, 4, 5, 6을 한 번씩만 사용하여 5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5400보다 작은 짝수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자, 5400보다 작은 짝수의 개수. 그럼 5400보다 작으려면 5, 3부터 출발할 거 아니야. 여기 3 있으니까. 자, 그러면 천천히 내려가요. 첫 번째 5, 3. 그 다음에 짝수라고 했기 때문에 그럼 5, 3 두 개 썼어. 근데 2, 4, 6 3개 남았잖아. 그럼 뭐야? 맨 마지막에 2가 오든 4가 오든 6이 오든 그냥 무조건 다 짝수네. 이해가? 그럼 저 세 숫자가 여기서 그냥 factorial로 돌아가면 되는 거잖아. 몇 factorial 있는 거야?
3,
3 factorial 개수만큼 짝수가 이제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자, 이것도 이제 다운돼야 되죠. 3 썼으니까 5 몇?
2,
2 땡땡땡. 이것도 몇 개겠어? 아, 잠깐만요. 5, 2면은 3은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 거잖아. 이해가? 그럼 뭐거나 여기 뭐거나 4거나 아니면은 6이거나 둘 중에 하나죠.
4, 6,
그럼 4일 때는 남은 숫자에서 factorial 돌리는 거네? 그럼 몇 factorial?
2,
2 factorial 더하기 6이 왔을 때도 여기 두 숫자가 factorial 돌리는 거죠. 2 factorial 이렇게 되겠네? 그럼 몇 개인 거야?
4,
4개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제 5, 1 따위는 없잖아요. 그럼 이제 몇 천대로 내려가야 돼? 아, 4만대로 내려가야죠. 4만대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이까지 됐어. 그럼 4만대로 이제 내려갔다. 그럼 4 썼고 요 맨 끝에 누가 올 수 있는 거냐면 누구 아니면 누가 와야 돼?
2 아니면 6,
그치, 2가 오거나 아니면은 6이 와야 된다고.
6이 와야 된다고. 그러면은 여기서는 그냥 factorial 몇 factorial? 3 factorial이죠. 숫자가 나열되는 거잖아. 여기도 몇 factorial?
3
3 factorial 되겠죠. 그 다음에 몇 천대로 내려가?
3
아, 3만대로 내려가야 되죠. 자, 3만을 썼어. 그럼 3 써먹었고 뭐뭐뭐 있는 거야?
2 4 6
그치. 맨 끝에 2가 오거나 4가 오거나 6이 오거나 하겠지. 이것도 3팩, 3팩, 3팩이잖아요. 마지막 제일 작은 게 몇만 대야?
2만
2만 대일 거고 2를 썼어. 2를 썼으면은 맨 마지막에 올 수 있는 숫자 뭐거나 4거나 옳지.
4만
6 이렇게 되겠죠. 얘도 몇 factorial? 3팩, 여기도 3팩. 이거를 다 더하시면 되는 거예요.
2가 3
경우를 이제 나눌 수 있냐 그겁니다. 근데 아니야. 그냥 하자. 그냥 합시다. 자, 여기 절맹이의 7개의 문자를 한 번씩만 사용하여 사전식으로 배열할 때 저 단어랑 저 단어 사이에 있는 문자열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저거는 알파벳 순서부터 일단 옆에다 써놔야 돼. A 다음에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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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R 썼나? R 안 썼네. R, Y 이렇게 되는 거다, 맞죠? 이것부터 써놓으시고. 그러면은 G, Y, R, N, M, E, A가 뭐냐면 G 쓰고 Y, R, N, M, E, A면은 맨 마지막 숫자인 거야. 아, 그 문자인 거야. G로 시작하는. 그러면은 그 사이에 있다는 거는 G 바로 다음에 누가 오냐면 M이 와야 되죠. M. 그러면은 M 땡땡땡부터 시작하는 거야. 이게 끝났고 M 땡땡땡땡땡부터 이제 시작할 거야. 그 다음에 M 다음에 N이잖아. 그럼 N, G, E, A, M, R, Y. 저 나중에 볼게. 자, N 땡땡땡은 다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겠죠. 일곱 개 문자 있으니까. 그럼 이게 몇 factorial이야?
6 팩토리얼
6 factorial만큼 M으로 문자가, 아니, M으로 시작하는 문자가 쭈루루룩 나왔을 거라고. 그 다음에 N에서 멈췄으니까 이거 좀 디테일하게 가야 돼요. 자, N을 썼어. 맨 먼저 누가 와 있을 거야?
2
그치? 이거보다 앞에 다 있을 거 아니에요. NA로 시작하는 거는 땡땡땡땡땡 몇 factorial?
5 factorial이죠. 그 다음에 N 쓴 다음에 A 다음에 누가 와야 돼?
2.
그쵸. 저 G잖아. 그럼 N, E 땡땡땡땡이 그 다음 또 왔을 거라고. 이게 몇 factorial?
5.
5일 거고. 자, 그 다음 이제 N, A 썼고 N, E 썼고 이제 N, G 올 차례죠. 쟤도 G네? 근데 그 다음 이제 뭐야?
2.
E잖아. 그럼 A가 먼저 왔을 거라고. N, G, A 땡땡땡땡이 또 먼저 왔을 거라고. 이해가? 이게 몇 factorial인 거야? 옳지. 자, 이제 끝나가요. 그럼 N, G 썼고 그 다음에 이제 E가 올 차례잖아. A 다 썼으니까. 그럼 이제 E가 왔겠네? 그 다음에 A가 먼저 오는 게 맞죠? A 왔을 거고 그 다음에 자, 다시 M, G, A, 아 다시 M, N, 그 다음에 이제 얘 차례잖아. 2, 그 다음에 얘 차례잖아. 3, 4, 그 다음에 A가 뭐 하고 있는 거야? 왔어. 그 다음에 여기 5, 6, 7이면은 NG로 시작하는 가장 첫 번째 문자란 말이야. 그럼 이거 시작할 필요 없는 거야. 이 사이에 있는 거였으니까 이 개수가 이 문자와 이 문자 사이에 있는 개수가 되는 건 거죠. 저거 계산해가지고 다 더하면 되겠죠. 자, 승희야 저거 꺼볼 수 있겠어?